담겨져 있는 부분들입니다. 언약 성취에 대한 내용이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은혜로 성취되어지는 부분들이지, 우리 입장에서는 누구는 죄가 있다, 누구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로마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실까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어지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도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의 오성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이십삼 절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이제 야곱의 이제 열두 지파가 형성되어지는 걸 본다든지 메시아의 이제 족보를 보게 되었을 때에 추하고 냄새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모두가 다 죄인이고 로마서에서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십삼 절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방법 자체가 타락하고 죄인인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예수님하고 연관을 지어졌을 때에는, 족보하고 예수님하고 연관을 지어졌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죄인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왜 죄인의 몸으로 오셨습니까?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죄인의 몸으로 오셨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의 내용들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거. 창세기 내용 육 장 부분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노아 홍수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지만은 모든 인류가 다 범죄 가운데 있었는데 노아가 특별히 심판을 받지 않는 이유가 어디가 있습니까?
하나님
창세기 육 장 팔 절 한번 가보시죠. 모든 인류가 심판을 다 받아야 되는데 노아만, 노아, 노아 가족이 살아있는, 살 수 있는 비결은 창세기 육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무엇을 입었다고요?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되어지는 타락하고 도저히 인간적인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방법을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로 이제 진행이 되어지는 장면이라든지, 이 예수님이 오시는 언약 백성들의 그 계보 혈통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다말이라든지 라합이라든지 룻이라든지 우리의 아내가 속해서 메시아의 혈통을 계보를 이루어 나가시는데, 나가는데요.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언약대로 성취하시는 이런 섭리의 내용들이 인간의 의라든지 깨끗함에 의해서 성취가 되어지는 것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들을 확인해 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이제 열한 명의 야곱의 아들이 이제 출생을 했고요. 마지막 열두 명, 열두 번째 막둥이 아들은 누굽니까? 베냐민인데요. 베냐민은 이제 뒤에 보면은 출생하는 장면들이 나와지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요, 야곱이 외삼촌의 품삯의 표준을 정하고 일을 시작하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내 아들 얻고 나이를 얻는데 모든 것들이 다 투자가 되어지는 상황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에게는 별 재산이 없었던 야곱이 외삼촌에게 품삯을 정하는 장면들이 이제 이십오 절부터 나와지는데 이십오 절 한번 봐보실까요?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되 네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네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을 깨달았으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남의 부자가 되어있던 이유는 한마디로 하면 여호와께서 야곱 너 때문에 나에게 복을 주신 것이다 라는 이제 이야기입니다. <laughs> 왜 이제 야곱 때문에 라반에게 복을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네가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데에서 야곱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로 나이를 라반에게 이제 복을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또 이르되 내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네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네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여기에 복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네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네가 무엇이든지 내게 주라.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에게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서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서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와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양하고 이제 염소를 분류를 시키는데요. 품삯을 어떻게 정하는가? 아롱이 양 중에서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은 야곱 것이 되어지고 그러지 아니한 것은 외삼촌이 이제 라반 것이 되어진다는 이야기죠. 염소도 마찬가지고요. 후일에 외삼촌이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걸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네가 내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들 중 검은 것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살 집이 뜨게 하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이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자기 재산을 불려나가는가. 이십, 삼십칠 절에 보게 되면요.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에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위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 새끼를 베므로 얼룩, 얼룩한 것과 점이, 점이 있고 아롱인 것을 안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laughs> 검은 비린 것을 라반의 양과 마주, 서로 마주보게 하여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를 맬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 앞에서 그 가지를 그어 양이 그 가지 곁에 <laughs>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 오면 그 가지를 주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어지고 튼튼한 것은 야곱 것이 되어지니라. 왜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삼십팔 절에 완전히 읽고 이야기하죠. 이에 그 사람이 늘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음,
약한 양은 다 라반 것이 되어지고 튼튼한 양은 모두 이제 야곱 것이 되어지는 이런 섭리. 왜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근거를 댄다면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왜 이게 약속 때문이죠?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데에서 고생한 만큼 부도 이제 축적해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이제 야곱에게 주시는 복이죠. 분복이죠. 지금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어요?
없는 이유가 약속이 없기 때문이죠. 약속이 없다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뜻이 아니기 때문에 약속을 해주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약속에, 약속이 되어졌다면 이런 일들도 가능하지만은 지금은 이제 우리들에게는 약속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언약의 땅으로 귀향하는 내용이 삼십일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나와져 있는데요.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에서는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시는 내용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때가 되어지니까 이제 고생을 끝나게 만들고 돌아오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 다 때가 있죠. 자기 고향에서 떠날 때가 있고 고향으로 돌아올 때가 있고. 이 절 한번 봐보시죠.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는지라. 눈에 이제 현상적으로 보이는 것만 보게 되어지면은 야곱이 이제 빼앗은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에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려고 약속하셨던 분복이 있기 때문에 그 분복을 도로 야곱에게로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내용입니다. 라반이 아무리 욕심을 부리려고 해도 되어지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는 분복이 있고요, 라반에게 주시는 분복이 있기 때문에 때가 되어지면은 야곱의 분복은 야곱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고 라반의 분복은 라반 것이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분복의 주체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걸 이제 알게 되어지면은 율법에 보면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죠? 왜 도둑질하면 안 됩니까? 감옥 가니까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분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욕심을 내가지고 그걸 채웠다고 할지라도 내 것, 나에게 주시지 아니한 분복이라면은 반드시 없어진다든지 그 사람에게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요. 나에게 분복이면은 상대방이 내 것을 빼앗았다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내 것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역사의 섭, 섭리의 주인공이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빼앗겼다, 빼앗았다라는 의미 자체는 우리 기준에서의 이야기지, 빼앗겼다라는 이야기를 신본주의적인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분복, 하나님이 정해진 대로 돌아가게 하셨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어집니다. 어차피 다 못 끝나겠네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삼십일 장부터 이제 다시 하기로 하고요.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이 시간에 불러 모아주셔서 야곱을 자기 집에서 떠나게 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역사를 섭리하심으로 우리의 인간의 윤리의 도덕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를 섭리하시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수긍케 하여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그네 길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